늘어났다요. 자, 그러면 인대가 늘어났다는 건 그냥 이렇게 우리가 팔 폈을 때 여기 엘보 관절 상에 양쪽이 이렇게 어떤 분은 여기가 이렇게 휙 돌아간 분 있잖아. 그 인대 늘어난 거야, 그냥. 그러니까 통증이 있을 때만 인대가 늘어났다고 생각들 하는데 아니, 관절이 돌아갔으면 다 인대가 늘어난 거야. 이해되세요? 기본적으로 인대는 이렇게 틀어지면 늘어나요. 자, 근데 통증은 이제 어디서 오냐면, 자, 이 인대가 늘어난 상태에서 얘가 여기 있을 때는 자기의 역할을 충실히 해요. 이렇게 가운데 그대로 있을 때는 자기 역할에 충실한데, 이 인대가 <clears throat> 파열되지 않게 위해서 이 인대를 또 덮어주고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걸 우리가 얘기하는 속근육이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이 근육은 인대를 감싸주면서 인대가 파열되지 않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이해가 되세요? 어. 근데 인대가 이렇게 늘어나니까 요 덮어줬던 근육이 인대가 제, 자기 역할을 못하는 거야. 쉽게 표현하면 우리가 이제 어, 내가 어떤 무슨 일을 해야 되는데 피로로 완전 골로 가버린 거야. 그럼 그 역할 누가 해야 돼? 다른 사람이 하게 되잖아. 그죠? 그렇듯이 인대가 골로 가서 일을 못하고 있으니 그 옆에 근육이 인대 대신에 일을 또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계속 하다 보면 얘도 이제 지치지. 지치면서 골로 가버려. 그러면 어떻게 돼? 그 인대 옆으로 딱 달라붙어 갖고 또 하나의 어떤 죽어버린 근육이 돼버리는 거야. 자, 이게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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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단계를 뭐라고 해? 근육이 유착됐다. 그죠? 우리가 만졌을 때 단단하니 뭐가 이렇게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이런 근육도 있잖아. 어, 이거 돌덩이 같아 라고 하는 거야. 그쵸? 근데 그 돌덩이 같이 드르륵 드르륵 하는 근육이 이런 데 있는가 생각을 해봐. 없어. 자, 어디에만 있어? 뼈 옆에만 있어. 뼈 옆에만. 뼈 옆에만 있는 그 드르륵 드르륵 하는 것들. 그게 원인일 확률이 제일 큰 거야. 자, 그걸 유착이라고 해. 그래서 얘로 인해서 나중에 이게 어떤 걸로 발전, 발전을 해요? 염증으로. 자, 이랬을 때 통증의 메커니즘상 이제 통증은 탁 치고 오는 거예요. 만성 통증의 시작.
이해됐어요? 자, 그럼 거꾸로 가봐. 만성 통증의 시작했잖아. 그럼 우리는 이제 거꾸로 이 통증을 없애려면 뭐를 해야 돼? 염증부터 없애면서 뭐를 풀어줘야 돼? 뭐를 풀어줘야 돼? 이 유착된 걸 풀어줘야 돼. 이해되세요? 이 유착된 걸 가장 밀접하게 풀어냈을 때, 자, 늘어난 인대, 늘어난 인대조차도 약간 자기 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 늘어난 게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 어떤 이 근육이 다시 쌓이지 않게 어떤 강화 운동을 한다든가, 그거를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했을 때, 이때가 이제 재활 단계. 이랬을 때 이 통증으로 인해서, 음, 물론 우리가 근육을 계속 쓰기 때문에 언젠가 아플 수는 있어요, 다시. 그렇지만 일, 이 년 내에 다시 아플 일은 없을 수, 없을 확률이 훨씬 더 커요. 이해됐어요? 통증은 이렇게 잡아가는 거예요. 통, 통증 메커니즘 자체가. 그래서, 자, 요런 가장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아시면 돼요. 이래서 관절 쪽에는 무조건 통, 어떤 이런 유착 증상이 나타나고, 그걸로 인해서 염증이 나타나고, 그래서 통증으로 간다. 그러니 통증은 모든 뼈 근처에만 있을 거야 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아파? 여기는 뼈가 없잖아. 그러면 요 근방에 있는 관절, 엘보. 엘보에서도 어디? 이쪽 말고 이쪽, 이쪽, 요쪽 근방 어디가 원인이 돼서 얘가 아픈 거야. 그래서 나는 얘를 풀지 않을 거야. 요쪽에 뭉쳐있는 어떤 요소를 풀어준다면 이거 막 금방 없어질 거라는 거지. 이해가 되세요? 자, 어깨가 아파. 자, 내가 여기가 아파. 여기가 아픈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근육이 약화돼 있는 곳일수록 거기가 원인일 확률이 되게 커요. 이해가 되세요? 근데 어깨 그러면 어깨는 뒤쪽은 몸통을 이어주면서 이쪽에 근육이 상당히들 발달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쪽은 자, 별 근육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자, 뒤쪽의 근육보다는 어디의 근육이 다칠 확률이 제일 커? 앞쪽이. 그래서 거의 어깨는 앞쪽으로 무너져요. 이해가 되세요? 그런, 이런 원유로 어디가 아플 수 있어? 자, 어깨 뒤쪽이 아플 수 있어. 자, 또는 옆줄기, 목의 옆줄기 이쪽. 흉쇄 유돌근 라인 있잖아요. 이쪽이 만약에 땡기고, 아, 나 여기가 이렇게, 그렇게 땡기고 불편해요. 자, 봐봐. 여기다 손 딱 얹어놓고 어깨를 이렇게만 해보세요. 어깨를 살짝 말아봐. 말, 우리 왜 어깨 많이 말렸어요 이러잖아. 그렇듯이 어깨를 이렇게 말아봐. 그럼 거기가 딱 서버리지. 유착되면서 서요. 자, 요게 어깨 통증의 원인이야. 그러니까 어깨 통증으로 인해서 여기는 올 수 있는 거야. 이해됐죠? 이해됐죠?
네.
자, 다음 뒤어깨 있고, 어깨 말림으로 인해서 올 수 있는데 어디야? 여기야.
정확하게.
응? 여기. 자, 또 어깨 말림으로 인해서 올 수 있는데 어디야? 여기야.
네.
하부야. 견갑 하부. 요 손상이, 아, 나 여기가, 아, 뭐 이상하게 여기가 뭔지 모르게 답답하면서 결려요 이러는 거 있잖아. 자, 이때 맨날 여기를 풀어봐. 그 통증이 없어지나? 아니, 없어지지 않아. 근데 내 수업을 들은 사람들이, 아, 그거는 원장님이 어깨라고 그랬어. 아싸리. 나는 근데 어깨 잘 잡지도 못해. 잘 잡지도 못하지만 어떻게든 이 주변 어디서 뭔가를 풀었을 거야.